안녕하십니까, 만수르 오케이입니다. 천삼십오 회 어, 자료가 나와서 올려드리니까 자료 참고하시고 음, 대박나세요. 예? 어, 필출 코스 중에 이쪽으로는 가능성 있는 숫자를 해놓은 거고, 둘 중 하나도 여-, 지금 현재로 잘 맞아 들어가고 있거든요. 잘 맞아 들어가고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 특급 일수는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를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예? 자, 이십팔 번, 십육 번, 사십오 번. 그리고 이거는 삼 종 일수고, 세 개 중에 하나는 이렇게 가능성 있는 숫자를 이렇게 잡아놓은 거예요. 잡아놓은 거고, 이월수는 요렇게, 예? 이렇게 해놓, 해놨으니까, 음, 뭐, 잘 하나, 잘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음? 조금만 이렇게 자료 뒷받침되면은 충분히 일 등 할 수 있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예? 잘 해서 이렇게. 근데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하실 때, 음, 주의할 점이 뭐냐면, 자료가 잘 맞아 들어갈 때는 잘 맞아 들어가요. 예? 보시겠지만 지금 두 번의 차에서도 자료 올린 거 지금 잘 맞았거든요. 거의 잘 맞은 거예요. 그 정도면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자료가 잘 맞은 건데, 음, 어찌든 이 자료 잘 활용하시고, 예? 뭐 내가 이 자료를 뭐 어떻게 자동에서만 뽑은 거예요. 숨게, 예, 이거는 뭐 내가 다른 자료는 안 보고 자동 보고 자료에서만 이렇게 결정해서, 여지껏 여러분들 올려드린 그 자료가 다 자동에서, 자동에서 숫자 잡아갖고 그렇게 만수르가 올려드린 거예요. 자동에서만 숫자 잡아서 올려드렸어도, 음, 잘 맞았잖아요. 예? 음, 그 정도 막말 둘 중 하나에서 하나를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 굉장한 거죠. 오십 퍼센트 확률이니까. 응? 음, 특히나 이제 일 번 나오고 나서는 얘가 또 나올 거예요. 얘도 잘 살피시고, 어, 이십팔 번. 그리고, 어, 요 삼 끝에서는 요 사십삼 번하고 요렇게 십삼, 이십삼, 어? 삼십삼은 삼십일, 삼십삼, 삼십오 끼고 그렇게 이렇게 삼십일하고 삼십삼하고 이렇게 연관성이 있더라고요. 연관성이 있고, 더 이렇게 자료 한번 올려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고, 음, 자료 올려드리고 만약에 이제 어떤 변동사항이 있으면은, 음, 내가 수요일쯤, 음, 목요일쯤까지 계속 이렇게 자료를 확인을 할 거니까, 어? 확인을 할 거라고요. 확인을 할 거니까 확인을 해서 또 어떤 변화가 생기면은 다시 한번 또 자료를 올려드릴 거예요. 이렇게 올려드릴 거니까, 어, 여러분들 뭐 대박 꼭 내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대박 나면 좋잖아요. 응? 대박 나면 좋은 거니까 이렇게 올려드리고, 어, 전에, 전에 뭐 전에 거에다 안 올리고 왜 또 새로 만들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, 어, 뭐 불편한 사람, 불편한 분들도 물론 계실 거예요. 근데 그쪽에서는 솔직히 좀 안 좋은 그런 것도 있었고, 여러 가지 안 좋은 모습도 있었고, 여러 가지 또 개인적인 사정이니까 그것까지는 내가 누누이 뭐 어떻게 얘기는 못 드리겠고, 음, 그 세 개를 내가 지금 제시를 했잖아요. 제시를 했는데, 음, 여기서 가능성 있는 숫자예요. 이건 뽑은 거라고. 가능성 있는 숫자를 뽑은 거니까, 어, 둘 중 하나도 요렇게 지금 현재로 잘 맞아 왔으니까 잘 참고하시고, 어, 삼중 일수도 잘 보시고, 어? 근데 대체적으로 그러더라고요. 음, 동행 패턴은, 음, 저번 주에 이렇게 가능성 있게 보는 숫자, 보는 숫자가, 음, 좀 한 단계 늦게 이렇게 출현하는 그런 경향이 약간 높더라고요. 그런 기준으로 이렇게 잡은 거니까 자료 잘 참고해서 대박 나세요. 이상 만수르 오케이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